주방의 혁명 폭포수 수전 사용자 후기와 스펙을 모두 공개합니다. 주방에서 품격을 한층 높여줄 혁신적인 수전 소개해드릴게요. 작은 싱크대에서 물튀김에 고민 중이시거나 고정된 수전에 불편함을 느끼신 적 있으셨나요? 준앤코의 3WAY wide 폭포수 싱크대 수전 KF302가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헤드 회전 기능 덕분에 어느 각도에서도 편리하게 물을 조절할 수 있어서 좁은 주방에도 딱 맞고요. 폭포수처럼 퍼지는 넓은 물줄기로 물이 튀는 걸 최소화해서 깔끔한 주방 환경을 지켜줘요. 무광 스테인리스라서 지문이나 얼룩도 잘 안 보이니 관리하기도 참 쉽답니다. 써보신 분들 후기를 보니 디자인이나 기능 모두 만족스럽다는 말씀이 많아요. 특히 폭포수 같은 물줄기가 주방 분위기를 업그레이드해준다고들 하더라고요. 헤드 길이도 충분해서 다양한 작업에 활용하기 좋다고 하네요. 준앤코 KF302로 주방의 품격과 활용도를 동시에 업그레이드 해보세요.